속담으로 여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속담으로 여는 아침의 윤혜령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이 속담 한마디를 통해 슬기로운 오늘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쌀은 쏟고 주어도 말은 하고 못 줍는다. 이 속담은 말이란 것은 한번 뱉고 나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여 가며 말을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말을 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라는 격언이 왜 생겨났는지 알 수 있죠. 비슷한 속담으로는 살은 쏘고 주어도 말은 하고 못 줍는다는 말이 있답니다. 시립대 학우 여러분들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황에 알맞은 말을 하도록 자신의 말을 점검하는 습관을 꼭 가질 수 있기 바랍니다. 벼 이삭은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이 속담은 실력이 뛰어나고 훌륭한 인품을 갖춘 사람일수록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보다는 낮추고 겸손함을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벼는 여물어 갈수록 이삭이 무거워지고 벼대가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일상생활에 빗대어 사용한 것이죠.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겸손함을 하나의 미덕으로 강조해 왔었답니다. 자신을 낮추지만 도리어 존경받는 삶, 우리 시립대 학우분들도 추구해야 할 삶이 아닐까요? 오늘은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을 잘 보내면 한 주가 편하다는 말이 있죠. 시대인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JBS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이준영, 기술 진행의 윤혜령이었습니다.
속담으로 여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속담으로 여는 아침의 김정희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이 속담 한마디를 통해 슬기로운 오늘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당장 먹기엔 꽃감이 달다. 당장 먹기엔 꽃감이 달다라는 속담은 당장 먹기엔 좋고 편한 것은 그때 잠시뿐이지 정작 좋고 이로운 것은 못 된다는 뜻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우리는 쉽고 편안한 길로 가고 싶어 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다만 어렵고 괴로워도 끈기 있게 도전하며 결과를 얻어내는 것이 나 자신을 위하는 성숙한 방식이 아닐까요? 오늘 힘들더라도 내일 그 결과가 돌아올 거예요. 시대인 모두 힘냅시다. 길동무가 좋으면 먼 길도 가깝다. 길동무가 좋으면 먼 길도 가깝다는 이 속담은 서로 마음이 통하는 친구와 함께한다면 힘도 덜 들고 성과도 더 좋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나보다 날 더 잘 알고 내가 슬플 때 위로하고 기쁠 때 축하해주는 친구가 있어 오늘 하루의 학교 생활이 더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 나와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랑하는 친구에게 오늘 하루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게 어떨까요? 햇볕이 참 좋은 5월의 화요일입니다. 친구 연인과 학교 산책하기 참 좋은 하루네요. 시대인 여러분, 오늘 하루의 시작을 즐겁게 하시길 바랍니다. JBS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규리, 기술의 최혜영, 진행의 김정우였습니다. 속담으로 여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속담으로 여는 아침의 김정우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이 속담 한마디를 통해 슬기로운 오늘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은 어렵고 힘든 일을 다 이겨내고 나면 즐겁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이제 중간고사가 거의 다 끝났을 텐데요. 중간고사가 끝나니 즐거운 축제가 다가왔습니다. 공부를 비롯한 많은 일들이 당장 괴롭다고 해서 포기하기보다는 힘들더라도 이겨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산 정상의 멋진 풍경을 보기 위해서는 한 발 한 발 내딛는 자세가 필요하듯이 조급하게 포기하기보다는 역경을 극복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고생 끝에 낙이 오니까 말이에요.
뿌리 깊은 나무 가뭄 안 탄다. 뿌리 깊은 나무 가뭄 안 탄다라는 속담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는 가뭄에도 말라 죽는 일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는 무엇이나 근원이 깊고 튼튼하면 큰 어려움이 닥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오래 견딘다는 의미입니다. 평소에 성실히 공부를 하거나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정말 모범적인 뿌리 깊은 나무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쪽지 시험을 보거나 위기에 닥쳐도 튼튼한 뿌리가 있는 이런 사람들은 큰 어려움 없이 견뎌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대인 여러분 모두 뿌리 깊은 나무가 되기 위해 오늘 하루도 성실히 보냅시다. 이제 중간고사도 끝나고 축제를 즐기면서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걱정거리가 있다면 오늘 하루는 잠시 잊어버리고 휴식을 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리고 바로 내일 오후 5시 국제회의장에서 JBS 방송제를 진행하는데요. 시간이 되는 학우분들은 참석해보시면 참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대인 여러분의 활기찬 한 주를 위해 JBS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신민수, 기술의 김수정, 진행의 김정우였습니다.
속담으로 여는 아침. 안녕하세요. JBS 속담으로 여는 아침의 윤희진입니다. JBS에서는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는 시대인들이 속담 한마디를 통해 슬기로운 오늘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아라. 이 속담은 될 수 없는 일은 바라지도 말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속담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10번 찍으면 넘어가지 않을 나무는 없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보기에 어려워 보여도 계속 노력하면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 말자가 아니라 오르지 못할 나무는 오를 때까지 쳐다보자로 기억하는 건 어떨까요? 날면 기는 것이 능하지 못하다.
이 속담은 훌륭한 재주가 있더라도 모든 일을 다 잘할 수 있지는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퍼즐을 맞출 때에도 단순한 직사각형보다는 어느 곳은 파이고 어느 곳은 튀어나와 있어서 합치면 더 잘 맞춰지듯이 사람도 뛰어난 사람과 부족한 사람이 함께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드디어 서울시립대학교 방송국 JBS의 방송제 100회가 열리는 날인데요. 오늘 오후 5시 21세기관 국제회의장에서 열립니다. 총 3가지 분야로 예능, 다큐, 드라마가 있는데요. 다큐는 신양의 보고서, 드라마는 그 여자들의 사정, 예능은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길다입니다. 몇 주간 모두가 열심히 준비해온 방송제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회창, 기술의 전유진, 진행의 윤희진이었습니다.